안녕하세요, 백두산입니다. 오늘 산행을 왔거든요. 날씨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. 여기는 기우산입니다. 서기바위 전망대 2분, 기우산은 10분 남았습니다. 오늘 아는 분과 같이 기우산을 한번 올라와 보려고 하거든요. 산이 조금 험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울타리도 다 쳐져 있고, 이제 정상까지 10분 남았는데 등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기바위 전망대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. 오늘 기우산 쪽으로 사실 그 약초 탐색 산행을 왔어요. 그러다가 저분이 기우산 안 가봤다 그래가지고 기우산 정상을 가려고 합니다. 오, 와, 경치가 너무 멋집니다. 저쪽이 정선 읍내거든요. 와, 이렇게 흐리게 나오지?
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무슨 열매가 이렇게 많이 맺어 있거든요. 이게 뭐지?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. 이게 열매가 아주 많거든요. 생긴 모양은 이렇습니다. 어차차. 이런 열매들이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. 기우산 정상에 올랐습니다. 오래간만에 또 산행을 해서 사실 조금 힘드네요. 숨도 차고. 기우산 해발 869.9, 약 870m. 제가 지난번에 한번 올라보고 벌써 두 번째 올라보거든요. 오늘 그 개척 산행을 하다가 그때 방향을 좀 잘못 잡아 가지고 기우산 방향으로 방향을 잡아서 다시 기우산에 올라왔습니다. 예전에 기우제를 지냈던 곳이에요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